만들어! 만들어 빨리 줘 그냥! 준우! 아 오래 주고 있지 마.
야, 이은찬!
그냥 하다가 빨리빨리 줘.
태용이가 차면 되잖아! 연습한 거 해야지.
준우 어디야 위치? 준우 오른쪽! 준우 오른쪽! 가운데 됐어 가운데 됐어 됐어 됐어. 흘러나온 거 봐야 돼. 승우! 승우! 넘는 거 봐야 돼.
김영호 컨트롤! 컨트롤 타고 뛰어!
연결 연결. 아이 태준아! 아 그냥 하면 되잖아 네가. 니네 안 올라가! 니네 내가 뭐 하라 그랬어? 됐어 넘었어 준우. 에 레페. 감아서 차봐 슈팅해봐 감아서 슈팅해봐. 정우! 감아서 슈팅해봐. 야 코너킥 해 정우!
야, 김명호!
윤재! 그런 거 빌릴 거야? 승우 승우!
야, 도결아! 야, 이도결! 야, 승우한테 가서 왜 따라가? 사이에다 벌려서 받아야지!
해! 해! 연결해 제껴! 준우 준우 연결 좋았어. 그렇게 하다가 가운데서 하다가 사이드로 빼라고.
얘들아, 오늘 잘 싸웠어.
준호 준호 준호!
어, 잘한 친구들만 이 최우수 선수 트로피 주는 거야.
아.
정우! 준호 잡았을 때 이게 준비들 해! 코너킥이잖아. 윤희야 빨리 가!
자, 우리 저쪽에 가면 포토존 있으니까 사진 많이 찍으세요. 가서. 붉은 악마 화이팅!
승우 더 뒤로 와! 뒤로 승우!
얘들아, 집에 가서 회식해.
괜찮아. 괜찮아. 볼 관리 먼저 해.
아니 나가야지 이거.
볼 관리 먼저 해.
아이.
자, 스물두 번째 경기 안내해 드릴게요. 스물두 번째 칠 세 사 강, 사 강 경기 A구장 더 슈터 오산 핏볼. 칠 세 사 강 B구장 피씨 에프씨 플레이어, C구장 용인 세미, 세미 에프에스, 그 다음에 에프에스 오산, D구장 에프씨 플레이어 김포 지에프에이. 다음 경기 준비해 주세요.
야, 이동열. 야, 괜찮아. 지금 볼 관리해야 된다고. 야, 너가 커트되면 바로 때려. 야, 하라고.
안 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만들어! 정우 반대! 정우! 정우!
윤희야, 네가 받아서 벌려서 해.
정우! 아, 그 패스 진짜.
억지로 킥하려고 하지 말고.
핸들! 핸들! 됐다, 고! 야, 야, 준우야! 박준우! 정우 나가는데 앞에다 줘야지. 이걸 뒤에다 주면, 야! 가봤자 정우 나가잖아. 이걸 앞에다 줘야지, 나가게. 무슨 말인지 알아? 정우, 오버랩 돌면은
자, 우리 티키타카 선수들 잘했습니다.
뒤에다 넣는 사람이 어딨어? 안 나가?
최선을 다하는 게 제일 잘한 거예요.
몰라, 좀 더 빨리 안으로 들어가. 태형이 스톱 가지고.
어, 해, 정우해, 정우해.
자, 우리 부모님, 저녁은 집에 가서 아침에 먹던 거 드시지 마시고 외식하세요.
안태준 뒤에서 받아, 뒤에서 안태준 미리 가지 말고 리턴. 야, 태준아, 미리 들어가지 말고 준호 keeping하면 뒤에서 받으면 되잖아.
얘들아, 엄마 아빠한테 먹고 싶은 거 얘기해.
자, 우리 저 B구장 뒤에 가시면 우리 포토존 있습니다. 멋지게 사진 찍고 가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짐 다 잘 챙기시고요.
야, 일 번부터 차근히 얘기해봐. 일 번부터 태영, 태영, 태영아, 태영아.
쓰레기는 꼭 좀 다 챙겨서 가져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조심히 가세요.
아, 태준! 아, 반대로 연결을 해! 야! 반대로 연결해 슈팅을 해야지!
은찬 집중, 태호 집중.
아, 윤재야! 윤재! 아, 둘이 같이 쓰라고 내려오지 말고.
야, 말 좀 하자, 윤호야, 태호야, 은찬. 보건아 얘기 좀 해. 경원이도 얘기해. 너 일 분 올라와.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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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윤아, 내려! 내려! 받으려고 해야지 왜 자꾸 올리냐고! 정우! 정우! 앞에다! 앞에다!
못 돌아서기 마, 못 돌아서기 보건아.
너 때려야 돼, 태준!
아, 이거 보건이 뭐 하는 거야?
야, 은재유! 야, 네가 내려야 수비가 따라올 거 아니야. 그래야 그 공간이 생길 거 아니야. 야, 너가 자꾸 공간이랑 붙어있으면 어떻게 받을 건데? 빨리 와, 우찬이다, 우찬 자세! 때려! 연결!
보건아 팔 많이 쓰지 마. 따라가서 하는 거야.
해, 해, 나가! 나가, 전진! 나가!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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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윤재야, 윤재야! 앞으로
보건이 좁혀야지.
윤호! 윤호! 정윤호! 윤호야! 윤호다!
윤호 빨리 해. 윤호 빨리. 윤호가 하라 그랬잖아.
올라가! 윤호! 윤호! 정윤호! 반대로! 반대! 우찬이 나가!
아, 코너키 집중해. 코너키 집중해. 뒤에 사람 보면서 윤호 보고 사람 경원.
정우, 정우! 정우 안 봐!
야, 태영이 늦어, 늦어. 무리하지 마. 야, 무리하지 마. 윤우, 경아, 경아 말해줘. 재훈 집중해. 볼 관리해. 볼 관리해.
일로 더 와. 더 와. 여기 잘리면 바로 할 수 있게. 해, 하람 해! 하람! 나가! 뛰어!
자, 이제 남은 시간 오 분여 남았습니다.
앞으로만 가지 말자.
기다려! 가지마, 야! 앞에 터치!
윤우 너무 쳐진다. 윤우 너무 쳐진다.
터치 또!
재우 더 길게 차야 돼. 앞으로 나온대잖아. 몇 번째야 지금.
야, 동현아. 그리고 얘 여기 있으면 얘한테 주지 말고 들고 나가면서 나가는 데다 주라고!
윤우야 너무 쳐져. 우리 거를 못하고 있잖아.
뛰어! 해, 해, 해!
괜찮아 괜찮아. 야, 말 없잖아. 말 좀 하자. 야, 말 좀 하자. 야, 지금 태영이가 태영 은찬이가 못 뛰었잖아 지금.
야, 다 잘라 들어가. 한 명 내려, 안 내려. 해, 해, 들어가. 못 때리게, 못 때리게. 와! 다 돼. 다 돼. 다 돼.
지금 볼 관리가 안 돼. 야, 은찬 조태영 볼 관리가 안 되잖아 지금. 어! 아, 또 겁먹어서 거기밖에 못 온다. 또 겁먹어서 거기밖에 못 가. 맨날 겁먹어서.
와, 빨리 와. 이거 압박이야. 빨리 못 돌게. 못 돌게. 가, 가.
아이고, 은찬, 윤우. 말해, 말해, 말해. 어디 뛰어?
동현아, 너 그렇게 하면 받을 수 있겠어? 윤재 봐. 윤재 봐.
너가 지금 움직임이 안 좋아. 나왔다 뛰는 게 하나도 안 되잖아.
너 붙지 말라고. 너 붙지 마.
뒤에 안 봐?
재훈아. 너 붙지 마. 아, 진짜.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서준, 서준, 들어가.
바람아 내려와야 돼. 오빠 흘려 그냥 흘려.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올라. 아이 터치.
이거 파울하지 마.
나가 정우 정우 가야지 이거. 네. 빨리 해라 정우야 정우 빨리
자, 스물두 번째 경기 팀들 어, 경기장 준비해 주세요.
앞에서 하자, 앞에서.
더슈터 오산 풋볼, 피씨, 에프씨 플레이어, 용인 세미 에프에스, 에프에스 오산, 에프씨 플레이어 김포 지에프에이.
야, 지켜. 동훈아, 같이 봐. 저기 살펴서 같이 봐. 같이 봐.
연결해.
조결, 조결. 윤우 집중, 재우 집중.
빨리 해, 빨리 해.
골대까지 가, 골대. 재우 집중. 야,
하라고.
봐라, 재우 집중.
내려와 빨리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일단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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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려와
안에 몸 굴려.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나가 나가. 나가.
빨리 막어. 김태호, 김태호 막어. 막어.
아, 향긋한 냄새가 난다.
아, 너 뭐하니? 괜찮아, 뭐하니?
자, 이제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우, 심한데?
아, 막어! 야, 막어! 야, 야, 막으라고 했잖아.
자, 카운트다운 오, 사, 삼, 이, 일 경기 종료합니다. 자, 선수들 모여서 인사하시고요.